오백삼십일 장입니다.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부르시네, 부르시네. 사랑의 햇빛을 왜 안 받고 점점 더 멀리 가나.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고달파 지친 자 쉬라 하네, 쉬라 하네, 쉬라 하네. 무거운 짐진 자 다 나오라, 쉬게 해 주시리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님께 지금 곧 나오라. 주께서 지금도 기다리네, 기다리네, 기다리네. 죄짐을 가지고 다 나오라. 어서 주 앞에 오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님의 소리를 들어보라, 들어보라, 들어보라. 그 이름 믿는 자 복받으리. 어서 곧 일어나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아멘. 네, 오늘은 굉장히 긴 본문을 읽었는데 사무엘하 십팔 장에서 이십 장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네, 말씀을 소리내서 읽는 것만으로도 <laughs> 땀이 나는데, 네, 오늘 긴 본문을 잘 읽으셨습니다. 어, 오늘 이제 말씀은 이제 지금 그 역사의 기록들이잖아요. 역사서에 있는 내용들은 역사적인 기록들입니다. 그래서 이 역사적인 기록들이 순서에 맞게 배치되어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중간에 이제 어, 좀 삽입되는 문장이 내일에 이제 내일 본문 같은 경우는 중간에 후에 이제 어, 다시 이제 붙어서 나오는 내용도 있습니다. 어, 근데 대체로 역사의 기록인데 간혹 중간에 보면 그 행간의 의미를 파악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러하다라고 이제 기록된 부분들이 간혹 나옵니다. 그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읽었던 이제 지난 본문들 중에 아히도벨의 계책이 상수죠. 아주 맞는 계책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십칠 장 십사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시려고 어, 화를 내리시려고 하시기 때문에 그 계책이 이제 허무하게 되었다. 이제 이런 어, 내용들이 붙잖아요. 이제 그것은 이제 하나님의 뜻이 이러하다 하고 행간에 붙은 해석이 붙는 거예요. 예, 그것처럼 어, 하나님의 해석이 붙는 부분들을 우리가 좀 유념해서 볼 필요가 있고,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계획도 이룰 수 없다. 이런 메시지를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오늘도 어, 성경 읽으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시고 특별히 또 은혜의 때를 만남으로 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일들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늘 겸손하고 성실하게 주 뜻 안에서, 주의 뜻 안에서 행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어, 아히도벨의 계책이 무산되면서 다윗이 시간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군대를 세 개의 대로 나눕니다. 삼 대로 나누고 압살롬의 군대와 이제 대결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절에 보시면 이제 함께 나가리라, 다윗이 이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나가리라. 근데 왜 이렇게 얘기하는가 하면 그 밧세바 그 범죄할 때의 사무엘하 십일 장 이하를 보시면 이제 이런 내용이 나와요. 처음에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이렇게 시작했어요. 그냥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때 다윗이 이제 그 우기를, 우기 때는 싸우기가 힘드니까 그 시기가 지나고 나서 새해가 되면 이제 왕들이 이제 다시 전장으로 나아가는 때가 된다. 이제 그런 해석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런데 다윗이 그때 전장에 나가 있지 않았죠.
그는 예루살렘에 있었고 왕궁에 있었고 그리고 이제 옥상에 있다가 이제 그런 범죄에 이제 빠지게 되는 장면을 우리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군대들을 내보내면서 내가 함께 가겠다 이렇게 이제 어, 이야기하는 거예요, 강조해서. 근데 그런데 백성들이 이제 막습니다. 이제 왕의 한 사람의 목숨이 만 명보다 중하다. 왜냐하면 지금 그죠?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킨 상태에서 다윗만 죽으면 이제 모든 경기가 끝나는 거기 때문에 당신의 목숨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데 지금 거기에 나가느냐 해가지고 지금 막습니다. 그렇게 하는데 이게 함께한 어, 이 백성들의 모습은 압살롬 군세에 비해서 이제 정확하게 뭐 몇 대 몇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러나 숫자는 훨씬 적었다라고 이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압살롬의 군세에 비해서 오히려 숫자는 적었지만 어, 왕을 보호하면서 자신들이 나가면 된다라고 얘기하는 이 모습이 어떻게 보면 참된 공동체의 모습이 아니냐. 우리가 지금 처음부터 비교했을 때의 압살롬의 군세는 크지만 거기에는 이제 군중 심리처럼 이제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정확한 자기의 의사와는 좀 반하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어울려 온 사람들이 많고, 지금 최소한 다윗을 따라온 사람들은 자신의 목숨을 걸고 따라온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함께 하겠다는 마음으로 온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것이야말로 어떻게 보면 공동체의 전형적인 모습이 아니냐, 근데 그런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 어, 그 이 절에, 이 절 말씀에 보시면 이 망명길을 함께한 사람들의 고백이기 때문에 이것이 참 얼마나 좀 강한 결속인가를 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한편으로는 참 이 모습이 참 좋습니다. 근데 어, 다윗이 이제 이러한 이야기들을 듣고 그 조언에 따라서 자신이 나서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정하는 병사들 뭐 백 명씩 천 명씩 이거는 이제 일 대, 이 대, 삼 대 군대 이제 무리 이제 단위로 지나가는 그 단위들을 맞이하면서 환송하는 것이죠. 근데 환송하면서 하는 얘기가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좀 대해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상황이 전혀 맞지 않는 얘기죠. 그렇죠? 지금 압살롬 대적이에요, 대적. 그래서 지금 목숨을 걸고 싸우러 나가는 사람들한테 압살롬을 좀 너그럽게 대해주라. 이렇게 목숨을 해하지 마라. 이렇게 말하는 건 지금 모순입니다. 옳지가 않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왕이 이미 이제 다윗이 나이가 많이 들었다. 그리고 판단이 좀 흐려지고 있다. 그래서 자꾸 실수하는 부분이 좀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싸움이 어디서 벌어지냐면 에브라임 수풀에서 벌어집니다. 평원에서 이제 군대 대 군대로 싸우면 굉장히 불리한 싸움이었을 텐데 수풀에서 싸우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싸움으로 이제 변모가 되고, 어, 훨씬 어떤 전투의 경력이나 실력들이 좋았던 소수지만 적은 수지만 다윗의 어, 부하들이 어, 압살롬 측 백성들을 약 이만 명가량을 어, 대참사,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죽은 거예요. 이만 명 정도가 칼과 뭐 이런 것으로 싸워가지고 죽을 정도면 굉장히 많은 사람이 죽은 거잖아요. 그래서 큰 전투가 벌어졌고 대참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결국은 압살롬이 요압에 의해서 죽는 것으로 이 스토리가 끝납니다. 압살롬이 죽게 되는 원인은 전투에서 졌기 때문에 이제 죽는 것은 당연한 건데, 앞에서 이만 명 죽은 거는 아주 그냥 간단하게 한 줄로 요약해버리고 압살롬이 죽은 장면만 이렇게 확대해서 자세하게 우리에게 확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접적 원인은 뭐예요? 왕이 이제 압살롬이 죽는 원인의 모습은 나무에 머리가 걸려서 죽는다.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첫 번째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나무에 달린다고 하는 것은 저주한, 저주받은 거예요. 그래서 나무에 걸려서 거기서 죽었다. 그리고 죽었는데 어떻게 그 다음에 뒤처리를 했냐면 돌무더기에 쌓아버리죠. 그렇죠? 구덩이에 던지고 돌로 쌓아버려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모습이 다 비참한 죽음을 말하는 건데, 첫 번째 나무에 달리는 건 성경에서 저주받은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 가나안 정복 때 여러분 기억나실 거예요. 여리고와 같이 여리고 성은 굉장한 성이었잖아요. 여리고 성은 대단한 성이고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점령되지 않았던 정말 요새와 같은 거대한 요새인데, 그 여리고 성은 무너뜨리고 이겼는데, 그 다음에 이제 아이성 전투는 패합니다. 근데 아이성에는 인구가 고고학적으로 밝혀진 바에 의하면 한 천 명 정도 되는 규모의 성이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굉장히 작은 성이에요. 그러니까 백성들 한 삼천 명만 올라가도 이깁니다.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이없이 그 전투에서 패배해요. 알고 보니까 이유가 뭐였냐면 아간의 탐심 때문에 그랬다는 거 우리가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간을 제비뽑기 해가지고 아간이 범죄했다는 걸 알게 되니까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그를 이제 돌로 쳐서 죽여서 돌무더기로 쌓아버리죠. 거기를 그래서 그 골짜기 이름이 아골 골짜기이잖아요. 아골 골짜기. 우리 찬송 많이 불렀던 아골 골짜기. 그러니까 아골이라는 말, 아간이라는 말이 어, 왜 너희는 너는 이런 범죄를 해서 우리를 괴롭게 하느냐. 괴롭다, 어, 아프다, 힘들다, 이제 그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이 괴로움의 골짜기, 아골 골짜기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보여주는 어떤 이미지들이 있어요. 나무에 달려서 그가 죽음의 위기를 맞이하고 또 이제 죽고 난 다음에 돌무더기가 되었다는 얘기. 그것은 어떻게 보여주는 것이 우리 사람들, 오늘날 인류의 사람들, 모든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거나 주 앞에 있는 사람들 동일하게 모든 이 땅에 있는 인류 사람들은 어, 그러한 범죄 가운데에 있다. 범죄 아래에 있는 것이다. 저주 아래에 있다. 어, 그 인생을 누가 마무리하시냐면 예수님께서 나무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죠? 그 모든 저주와 또 그, 어, 괴로움의 골짜기에 있는 이 인생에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그런 의미를 지금 이 장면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사무엘하 그 이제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 이 이하 계속 이어지는 내용들은 예수님의 구속사의 어떤 그 모형과 같은 모습으로 오늘날 신학자들이 해석하거든요. 그래서 이 본문들을 잘 들여다보면 예수님 죽으시는 장면과 많이 닮아 있어요. 장면들이. 그래서 그런 이미지들을 따라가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저주의 상징인 매달림으로, 그리고 아골 골짜기처럼 돌무더기의 죽음을 맞이하면서 압살롬이 죽습니다. 인류가 이처럼 죄와 저주 아래에 있다. 이것을 보여주는 대표적 이미지가 압살롬의 이미지입니다. 왜냐? 압살롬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하나님의 뜻과 방향의 반대 방향에서 자신의 목적을 추구했던 인물로 지금 그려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히도벨의 계책이나 이런 것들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어 이제 이루지 못하게 하신다라고 굳이 해석이 붙어 있는 이유도 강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어떤 특별한 이미지와 해석들이 붙어 있는 것은 잘 봐야 돼요. 그러면 그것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어 선명하게 보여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압살롬이 죽게 된 원인 중에 가장 큰 게 뭐예요? 머리털이 걸리는 거예요. 머리털. 그의 외모와 머리털, 이것은 자랑이었어요. 사람들이 칭찬받는 압살롬만의 강점이자 자랑이었습니다. 그에게 주어진 축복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것으로 말미암아 죽어요. 자신의 자랑 삼아 사람들을 마음을 얻기, 얻기에 사용했던 그 외모와 용모와 그 머리털에 때문에 그가 오히려 죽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뜻으로 사용되지 않으면 허무한 것이다. 인생은 그런 것을 또 보여주기도 합니다. 또 하나의 허무한 것은 뭐예요? 압살롬의 비석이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까지 압살롬의 기념비라고 불리는 비석이 있었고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아들이 없었느냐? 압살롬이 셋인가 아들들을 낳았어요. 그런데 다 아마 그 정확한 기록은 없지만 압살롬보다 먼저 죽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 그래서 아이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없었고 그 아버지보다 다 먼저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 이름을 남길 방법으로 비석을 스스로 세웠는데 그 비석은 그의 어떤 뭐 아름다움이나 멋진 것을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비참하고 어 그 힘들게 죽은 것, 그 하나님 앞에 뜻에 맞지 않은 인생을 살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쓸쓸한 기념비, 허무한 기념비다. 그래서 인생은 이렇게 허무한 것이다. 얼마나 허망한 것인가. 평생 자신의 추구했던 삶의 가치가 이렇게 결론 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 하나님과 어, 하나님 앞에서 함께 살아가야 되는 인생들은 하나님 뜻 안에 있지 않으면 그 인생은 허망할 수밖에 없고, 저주와 죽음 가운데에 저주 아래에 있었던 인류는 예수님을 통하여 온전히 구원함을 받았다. 이제 이 메시지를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 다 반역은 다 진압되었지만 뒷수습이 여전히 어지럽습니다. 그래서 압살롬은 예루살렘을 제외하고 유다 지파, 북쪽 지파 대부분의 지지를 얻었던 사람이고 그 판세가 벌어졌던 것이었기 때문에 수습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또 한 번 더 다루겠지만 어, 다윗을 저주하였던 시므이가 이제 베냐민 지파를 대표해서 한 천 명쯤 데리고 나와서 이제 미리 무릎 꿇고 어, 잘못한 게 있으니까 미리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어, 쿠데타, 어떤 보면 이 반란의 행동으로 인하여 어, 내부에 있었던 잠재되었던 반란 세력과 반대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다윗 앞으로 나와서 다 드러나게 되는 또 그런 순적인 기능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사용하실 때에는 그것이 두 가지 의미로 나타난다 그랬죠. 하나는 사랑의 하나님으로, 또 하나는 공의의 하나님으로. 죄는 심판하시지만 죄 가운데서도 우리를 향한 축복과 긍휼의 자비의 그 손은 놓지 않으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에서 붙들려 하나님의 자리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에 어, 세바의 반란 가운데에는 어, 한 사람의 한 여인의 지혜로움으로 말미암아서 이 공동체를 살리는 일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윗이 전투에 나가고자 할 때에 그를 막았던 공동체의 합심된 마음, 결속된 모습, 그것도 우리가 보게 되죠. 또 어, 압살롬을 통해서 보는 것은 인생의 허무함도 보게 됩니다. 세상의 권력을 추구했지만 그것이 그를 구원해 주지는 못했습니다. 그것이 그의 자랑이 되지도 못했습니다. 결국은 그의 아름다움과 그의 용모가 오히려 그에게 죽음에 이르게 하는 원인이 되고 맙니다. 어, 나무에 달려 죽습니다. 저주와 죄 가운데에 죽음 가운데에 있었던 인류의 모습을 압살롬이 대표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그러한 인생이었습니다. 죄인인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백성으로 주의 자녀의 길로 걸어가게 하셨습니다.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은 그 은혜를 감사하며 기도하며 나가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성도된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이 기쁨과 이 감격의 삶을 잘 살아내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함께 기도하실 때에 계속해서 우리 이경숙 권사님 위해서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